고! 풋! 뿡! 땅! 흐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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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를 한번 보내겠습니까? 꽈빠뿡딴! 나쁜 형님들! 흐! 흐! 흐아! 흐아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흐아! 우리가 남자는 무엇으로 일어서는가, 그런 유튜브도 있고 책도 있어요. 거기 보면 그러니까 달리기가 제일이라고 얘기를 하죠. 그 기본 베이스는 뭐냐면, 달리면 혈압이 상승하잖아요. 혈압이. 그러면 혈류량이 증가하고, 혈류량이 증가하면서 심장의 펌핑 작용을 도와준다는 거예요. 그러다 보면 신진대사가 왕성해져서 남성의 신불에도 영향을 미친다. 그 뭐 다 아는 얘긴데요. 아르기닌이 뭐 장어니 뭐니, 저는 그런 것도 싹 다 무시하고요. 흐아! 운동이 제일이라고 생각하고, 그 다음에 서양에서는 이 장작 패기를 적극 권장한다고 그래요. 그 이유가 이제 집중이잖아요, 집중. 남성의 꽈빠뿡딴도 사실은 집중이거든요, 집중. 집중이기 때문에 이 꽈빠뿡딴을 통한 집중력 강화, 100m 달리기도 마찬가지고요. 그 다음에 저처럼 검도 때리는 순간에 집중을 하거든요, 집중. 하! 이런 식으로. 그러다 보면 그 집중이 남성의 어떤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. 근데 맞아요. 제가 봐도 확실히 달리기가 베이스를 깔고, 그 다음에 100m 달리기, 저처럼 이렇게 검도 이런 것도 아주 좋죠. 흐아! 자, 꽈빠뿡딴 나쁜 형님들, 착한 형님들, 힘!